미디어 팬으로 좌승희 대표 뵈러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유수의 경제학자시잖아요. 최근에 Park Chung-hee 살아있는 경제학이라는 책을 하나 내셨네요.
예.
네. 집필 취지라든가 이런 거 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예, 뭐 우선은 박정희는 과거 사람이고, 더구나 과거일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그, 어, 이제 권하지 않은 일을 한 사람이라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네. 네.
그래서 뭐 이 사람한테 배울 게 없다고 다 잊어버리고 있는데, 사실은 오늘날 한국은 물론이고 전 세계가 부딪히고 있는 가장 어려운 경제 문제, 예컨대 동반 성장이 안 되는 문제, 이런 문제를 포함해서 많은 경제 문제에 대한 해답을 박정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다고 제가 확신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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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점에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박정희 시대의 한국 경제의 그 성장 모습이 말하자면 그 당대 한 뭐 이삼십 년에 걸쳐서 그 당시 세계에서 가장 빠른 동반 성장을 이뤘기 때문에 소위 동반 성장이 우리가 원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빈부격차도 제일 적었고.
그러면 제일 좋고 그냥 계속 그 개선되면서 성장도 빠르고 이랬으니 여기에 반드시 뭔가 금광이 있는 게 아니냐.
네. 네. 네.
그걸 찾아서 우리가 오늘날에 살려내는 것이 우리 한국인으로서도 해야 될 일이고 또 세계에 또 기여하는 일이 아니겠느냐 하는 생각에서 들여다봤고, 그런 의미에서 박정희는 절대 죽은 경제학이 아니고 지금 현재 살아있는 쓸 수 있는 경제학이다.
오히려 이십일 세기 인류에게, 그러니까 선진국 이외의 지역에서 살 수 있는 인류에게 굉장히 어떤 그 솔루션이 될 수 있는 인물이다.
너 미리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네.
선진국을 제외하는 게 아니라 선진국한테 다 교육을.
아, 선진국한테까지도 적용할 수 있는.
지금 선진, 선진국이 부딪히고 있는 가장 중요한 문제가 동반성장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잘 사는 사람은 더 잘 살고.
양극, 양극화가 심화되잖아요.
네.
선진국이 우리 이 박정희한테 배워야 된다. 물론 후진국은 성장이 우선 안 되니까 또 배워야 되고, 그러니 전 세계 경제학계가 박정희한테 길을 물어야 된다.
네. 박정희 대통령이 그렇게까지 성공할 수 있었던 배경은 뭘까요? 예를 들면 육십일 년인가 유엔 통계를 보면은 대한민국과 여러모로 비슷한 나라가 아프리카 가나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리고 뭐 짐바브웨니 뭐 뭐 뭐
예. 근데 지금은 대한민국의 그 지디피가 아프리카 전 대륙의 지디피보다도 많은 이런 세상이 왔습니다.
이렇게 한 말씀만 더 드리고 이제 가면요.
네.
어, 천구백구십삼 년에 월드뱅크에서 나온 연구 보고서에 의하면
예.
어, 천구백육십오 년서부터 천구백팔십구 년까지, 팔십팔 년까지 근 삼십 년 동안에 걸쳐서 전 세계 국가의 성장과 분배를 조사를 했더니 박정희 시대가 가장 빠른 성장과 가장 양호한 소위 소득 분배를 만들어낸 그 기록, 이건 기록이, 이거는 전 세계.
네. 네. 이야. 전 세계, 전 세계 일 위.
예. 그래서 이걸 우리나라는 그동안 이걸 지우려고 애를 썼는데 이거 지워지지가 않아요.
네.
이걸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근데 박정희대통령 돌아가시고 뭐 그동안 그 후에 오공이, 오공이 들어오고 이러면서 우리 사회가 어떻게 하냐. 선진국 되겠다 그러면서 박정희 시대 했던 걸 반대로 하고 박정희를 청산하면 선진국이 된다고 뭐 온갖 정책을 도입을 했단 말이에요.
네. 네, 무조건 반대로만 하면 돼.
반대로 하는 거죠, 사실은.
네, anything but 박정희라는 얘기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심지어는 그래서 요즘은 뭐 제가 이런 얘기를 하죠. 오이시디 국가의 평균 따라하기야.
네. 예.
그걸 한 삼십 년, 삼십 년 가까이 했는데 오늘날 대한민국 아시죠? 성장률은 삼 퍼센트도 안 돼. 잠재 성장 능력이. 그리고 양극화는 심화되고 대학생들 일자리 없다고 아우성이죠.
네. 예.
동반성장이 아니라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잖아요. 저성장과.
네.
그러면 지난 삼십 년 동안 우리가 박정희 청산한다고 했는데 결국 청산한 거는 동반성장을 청산한 거 아니에요.
그 잘 된 거를 청산한 거지.
청산한 거 아니에요.
네.
여기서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고 교훈을 제대로 찾아내야지만 앞으로 이 문제를 풀어내고 현재 우리가 정말 동반성장하는 선진국으로 갈 수 있다 하는 것이 이 책에서 밝히고자 하는 메시지입니다.
네. 네. 제가 이 책을 보면서 가장 감명 깊었던 대목이 있습니다. 예, 새마을 운동이 말하자면 이제 박정희 정신의 핵심인데, 박정희 대통령의 성공의 핵심인데, 많은 사람들이 새마을 운동의 본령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
아, 정확한 지적이신데요.
네.
뭐 또 그걸 제가 강조하려고 그랬지만 좀 더 그걸 더, 어, 더 크게 더 말씀을 드리면, 어, 경제학이 우선 경제 발전이 어디서 오고 성장이 어디서 오는지 잘 몰라요.
네.
보통 이제 경제학자들이 하는 얘기가 이런 겁니다. 자본을 축적을 많이 하고, 어, 노동이 이제 세, 노동이 늘어나고 노동자의 숫자가 늘어나고 뭐 거기 이제 또 교육을 많이 시키면은 인적 자본이 늘어나고, 그다음에 이제 뭐, 어, 과학기술 투자라든가 이런 걸 많이 해서 알앤디 투자를 해서 기술이 나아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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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자본이 증가하고 노동이 증가하고 기술이, 에, 혁신되면은 경제가 발전한다.
네.
사실은 이게, 에, 저는 이걸 토톨로지라고 그러죠.
네.
지구상에 자본은 널브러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람도 우리가 쓰려면 얼마든지 있어요. 아, 기술도 세계 뭐 살려면 얼마든지 사죠.
그렇습니다. 돈 주고 산다 그러면 뭐, 예.
얼마든지. 그리고 어떤, 어떤 나라는 그런 걸 잘 활용해서 성장하지만 어떤 나라는 못하잖아요.
네.
경제학이 이 차이를 설명을 못하는데 바로 박정희를 살, 살펴보면 아, 아, 어떻게 해야지 어떤 국민 경제가 세상에 흐트러져 있는 자본과 노동과 기술을 잘 꾸려서 묶어서 기업도 만들어내고 여러분들 싫어하는 재벌도 만들어내고 이래가지고 이게 국제시장에서 수출을 하고, 어?
네. 네. 음. 네. 네.
돈을 벌어서 일자리도 만들고 하는 이 일을 할 수 있겠느냐 하는 그 비법이 여기에 있는 것이죠.
네. 두 가지를 좀 짚어보고 싶, 네.
예, 그러니까 아까 그 새마을운동과 연계해서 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돈을 가져다 주고 기술을 가져다 주고 사람이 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다.
네. 네.
이게.
그렇습니다.
내가 열심히 해서 이걸 잘 이용해서 부를 축적하고 잘 살아보겠다고 하는 이 정신이 머릿속에 들어가야지.
네.
그렇지 않은 한은 아무리 국가에서 뭐라 그러고 말을 하고 교육을 시키고 해도 잘 안 되는 거다.
네.
새마을운동은 바로 그런 차원에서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우리가 그걸 잘 지금까지 잘 못 보고 있었다.
네. 지금 정신 얘기 말씀하셨으니까 이른바 마인드셋에 관한 한 근면 자조 협동이라는 게 이게 어마어마한 얘기 같습니다.
예. 그렇죠. 이게 되면 무슨, 무슨 나라도 다 발전할 수 있다.
네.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전기 없고 수도 없는 동네에 무조건 수도 놔주고 전기 놔준 게 아니고 전국의 삼천 몇 개 부락 중에 잘하는 데부터 놔줬다.
네. 글쎄.
이게 포인트 같습니다.
그러면서 무슨 정치적인 압력도 다 배제하고 정치적인 고려 다 배제하고 철저하게 열심히 해서 성과 내는 마을은 앞장세우고 지원하고 그렇지 않은 마을은 내년에 보자.
네. 네. 네.
내년에도 잘 못하면 안 준다. 이런 식이죠.
아니 자원은 제한돼 있고 이거를 뭐 다 줄 수는 없으니까 결국 잘하는 부락, 잘하는 동네 위주로 밀어준 거죠.
다 줄 수도 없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하니까 나중에 한 이, 삼 년 뒤에는 모든 마을이 나도 어떻게 좀 해서 국가로부터 대접을 받고 지원을 받고 우리 마을도 좀 개선해보자.
네. 네. 네.
아니 옆에 마을은 잘하는데 우리 뭐하냐?
예.
이러면서 이게 전국으로 퍼져나가면서 자조, 자립, 이 근면 협동 정신이 그냥 만들어진 거예요.
자, 자조네요. 자조. 네.
재미있는 얘기는요. 우리가 새마을 운동을 하기 이전까지, 물론 이제 그 개발연대 이전까지는 외국에 특히 놀라운 것은 지난 오륙십 년 동안 아, 경제 발전을 전혀 못했던 인도 출신, 인도 출신 경제학자 이런 사람들까지 와서 한국의 농촌을 둘러보고 뭐라 그랬냐.
네.
한국 희망이 없다. 농촌에 갔더니 사람들이 다 게으르고 그저 어려움 다 하늘 탓하고 남 탓하고 그저 뭐 겨울 되면 술이나 마시고 화투나 치고 노름이나 하고 이게 이런 나라가 어떻게 경제 발전을 일으키겠느냐.
네. 네. 네, 노름이나 하고. 네. 네.
그게 박정희 대통령이 오일육으로 집권한 다음에도 한 오, 육 년, 십 년 가까이가 대한민국 농촌이 다 그랬다 이거예요.
네.
나도 농촌 출신이지만 시골에 가면 다 그러고 살았다 이거예요.
네.
옛날처럼.
장 원장님은 제주도 출신이시던가요?
아, 물론입니다.
네.
아, 그런데 그, 그랬던 마을, 그랬던 사람들이 오, 육 년 동안에 새마을운동 과정에서 완전히 탈바꿈을 했단 말이에요.
예. 정신이 굉장히 근대적, 현대적으로 싹 바뀐 거죠.
예. 이게 바뀌면서 온 마을이 정말 발전을 이뤄낸 거죠.
네. 네.
근데 여기만이 아니라 박정희 대통령이 한 여러 가지 산업정책에서도 비슷한 거의 같은 어떤 그런 그 원리를 가지고서 했다.
네.
원리는 무엇이냐. 열심히 하고 성과를 내면 신상필벌이다.
네.
잘한 사람한테 상을 주겠고 정부가 지원하고 수출 많이 하면 지원하고 그렇죠?
네.
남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면 더 지원하고 그렇지 않으면 지원 안 한다.
그렇죠. 네. 네.
저 어려서만 해도 교과서에 정말 마을 사람들이 열심히 일했더니 정부가 길 닦으라고 시멘트도 대주고 전기 처음 들어오는 날 이 한국전력에서 나와가지고 자, 이 집은 어디 어디에 이 전기불 달아드릴까요? 굉장히 가슴 찡한 얘기가 다큐멘터리처럼 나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뭐 고, 저 전기 공급할 때도 그렇고, 어, 수도 공급할 때도 그렇고, 이, 이 마을 잘하는 마을이야?
네. 예.
아, 이 집 잘하고 있어?
네. 예.
이런 걸 따지고서 했다는 게 얼마나 이게 철저한 일입니까?
예. 물 나온다 그러면 사람들이 감격에 겨워서 막, 예, 만세 부르고.
글쎄, 그러니까, 어, 그러면서 너도 나도 이, 이 소위 말하자면 그 성장과 어, 부의 창출대에 열심히 노력해서 참여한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자본주의 사회가 된다는 게 그냥 제도를 도입해서 열심히 해보세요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람들이란 게 과거의 그, 그, 그 mentality, mindset에 너무 다 젖어 있기 때문에 그저 과거처럼 살고자 하는 거예요.
네.
돈 벌 기회가 있지만, 아, 그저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렇죠. 음.
혹시 내가 했다 망하면 어떡할까?
네.
그러니까 기회가 보이기도 하지만 그냥 옛날 하던 거 그냥 하는 거죠. 근데 여기가 정부가 딱 들어와서 하세요. 성공하세요. 그럼 이런 식의 인센티브 구조를 딱 가져오니까 신상출벌이에요.
네.
사람들이 한 사람 두 사람 참여하기 시작하면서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네.
이게 정말 여러 가지 전국적으로 퍼져나간 거고, 새마을운동, 수출, 어, 어, 증진운동, 뭐 온갖 그 산업화 운동이 이런 방식으로 전 국민을 앞장세워서 이렇게 끌고 나갔다.
네. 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또 이 책에서 제가, 에, 굉장히 감격적이었던 대목은 교환 경제는 삶을 조금 편리하게 만들어줄 수는 있지만 그 자체로 뭐 경제 개발을 가져오지는 않는다. 결국은 시너지 효과를 내려면은 네트워크로 들어가야 되는데 사실 박정희 대통령 집권했을 때만 해도 대한민국은 글로벌 네트워크에 낄 수 없는 나라였지 않습니까? 뭐 변변한 생산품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거를 글로벌 네트워크의 하나의 당당한 플레이어로 격상시켰다는 거. 이거는 어마어마한 일 아닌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왜 기업들이 없었나요?
네.
뭐 일제시대에도 일부 기업이 있었고, 물론 이제 해방 이후에는 뭐 일제 때 기업들이 다 일본 기업들이 떠나고 아주 소규모의 대한민국 몇 개 기업이 있었지만, 뭐 수출을 한다고 그래도 아주, 아주 뭐 그냥 미미한 그런, 그런 환경이었죠.
네. 네. 네.
근데 정부가 딱 해서 수출을 제일 수출, 어, 이 뭐야, 육성이 최고의 정책 과제다 하고 내걸고서 수출 많이 하는 기업한테 매년 등수를 매겨가지고 더 지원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기업들 입장에서는요, 특, 특히나, 특히 그, 어, 상경계통을 졸업하는, 뭐, 이공계통을 졸업하는 젊은, 유능한 젊은이들 입장에서는 내가 앞으로 뭘 하지?
네.
어, 기업을 해서 뭘 좀 돈을 벌겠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수출, 수출하는 게 살 길이다.
네.
수출을 하는 것만이 아니라 남보다 더 해야 되겠다 하는 이게 모든 사람 머릿속에 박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년 사람들이 그 수출의 날 행사 같은 걸 해가지고 일 등한 사람한테 상을 주고 일 등.
예. 몇 억 불 수출했다.
그렇죠.
네.
그럼 거기다 은행이 뒤에 쫓아와서 은행이 뭐 하는 거예요? 장사 잘하는 기업 더 도와주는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하니까 수출 잘하면 말이죠. 어? 그게 이제 정부에서 등수가 쫙 나오니까 내가 상위에 들어갔다. 그러면 훈장 딱 받고.
네.
그러고 나면 은행장들이 와서 아이고 우리 돈 쓰십시오. 그렇죠? 정부의 지원이 있죠.
네.
그러면 사장하는 사람은 뭐예요? 가문의 영광 아니에요? 또 신문에 나가지고 말이야. 어느 회사에 누구 사장이 매도 이게 여러분 십팔 년 동안 이걸 했으니까 나라가 다 뒤집어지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천구백칠십칠 년인가 백억 불 수출 달성. 그래서 아주 전 국민이 감격했던, 네.
아, 육십, 음, 그렇죠. 그 시작이 천구백육십사 년에 일억 불 수출을 했어요.
네. 네.
그냥 너무 감격스러워서 대한민국이 뭐 수출 상상도 못하던 시절에
그때는 저기 시골에서 다람쥐 잡아다가 다람쥐 가죽 팔고, 근데 동네마다 저기 머리 팔라고 아주머니들이 다니면서 가발 만들어 파는, 네.
아니 쥐 잡았고 뭐 우리 머리, 머리 잘라 팔고 하던 시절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육십사 년에 일억 불 하고 나니까 정부에서 옳지, 옳지.
네.
이거 얼마나 훌륭한 일을 했냐. 그래서 매년 십일월 말이 되면 우리가 수출의, 수출의 날을 정해가지고 행사를 하고 우리 자축을 하자.
수출의 날. 네. 예. 예.
근데 그날이 되면 어떻게 됐냐면요. 대한민국의 모든 기업이 거짓말할 수도 없어요. 벌어들인, 수출해서 벌어들인 달러 양에 따라서 등수가 쫙 나오게 되었어요.
네.
왜냐하면 수출해서 번 돈은 전부 다 한국은행에 다 가서 원화로 바꿔야 되니까 뭐, 뭐, 거짓말 할 수가 없죠.
네. 예.
저 중앙은행의 여직원들이 딱, 한국의 여직원들이 주판을 딱 결산을 하면 뭐, 뭐, 삼성 얼마, 대우 얼마, 현대 얼마 쫙 금액이 나오니까 그 금액에 따라서 등수 딱 매기고요.
네. 단단위까지. 예. 예.
등수에 따라서 잘하는데 대통령 훈장 주고 뭐 산업포장 다 주고 그 다음에 은행장이 와서 수출 잘했다고 지원도 많이 해주죠.
네. 네.
그리고 그 연말이 되면은 이제 그냥 극장에 가면은 대한뉴스에 어느 기업이 일 등 해가지고 어느 사장이 상 받는 게 다 전국 텔, 저, 저, 방, 저, 저, 극장에 나간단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온 나라가 연말만 되면 그냥 수출 가지고 그냥 온 나라가 그게 뭐라 그럴까, 이 저, 어, 뷰티 컨테스트, 미인 대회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예. 그렇죠. 그러나 정당한 경쟁이었죠.
그래가지고 정당하죠.
네.
이거는 거짓말 할 수가 없어요. 자기 실적에 따라서 정부가 철저하게 은행이 지원했기 때문에 모든 그 기업하는 사람들이 아, 내가 수출에 달겨들어서 한번 해보자.
네.
공정한 게임이죠. 그냥 수출 많이 하면 성공할 기회가 열, 열리고 말이죠. 이게 박정희대통령 집권 십팔 년, 물론 그 기간에 육십사 년부터 따지면 십오 년 가까이를 매년 이걸 했기 때문에 새마을운동 못지않은 정신개조가 된 것이에요.
네. 아, 그렇습니다. 새마을 운동이 국내 정신 개조라면은 수출은 글로벌로, 네, 해외로 나가는, 네.
해외를 이용, 어, 그렇죠. 그게 두 개가 딱 맞아떨어지고, 그 다음에 중화공업을 할 때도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네.
중화공업이라는 게 어, 엄청나게 많은 돈이 들어가는 큰 어려운 사, 산업이죠.
장치산업, 설비산업이니까요.
아무도 안 하려고 그러지.
네.
근데 수출해서 돈 많이 번 사람, 기업을 들어가게 먼저 한 거예요.
네.
왜? 능력을 보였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어? 정권을 잡은 사람들이 예? 군대, 군인, 군인 정부라고 그래, 그 뭐야, 이제 군부라고 그래가지고 무슨 뭐 군인 출신을 봐주는 것도 아니고 뭐 어디 지역을 봐주는 게 아니고 수출 많이 해서 돈 번 사람 돈 가져와라.
네. 네.
그럼 거기에 더 얹어주겠다 이거야. 그러니까 장사를 잘해서 돈 벌 줄 아는 기업들이 중화공업에 다시 들어갔단 말이에요.
네.
이게 이중으로 이렇게 계속하면서 기업이 중소기업에, 중소기업이 이십 년 만에 대기업으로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해서 외국에 가면 다 뭐라고, 후진국에 가면 뭐라고 그러냐.
네.
어떻게 대한민국은 그렇게 짧은 기간 동안에 중소기업이 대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냐.
네.
그 비법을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박정희 대통령이라는 사람은 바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중소기업을 대기업으로 만든 사람이죠. 대기업을 따로 만들어낸 게 아니라 다 중소기업에서 출발한 기업을 여러 가지 정책적인 유인 인센티브를 통해 가지고 빠른 시간 안에 소위, 소위 재벌을 만들어낸 중소기업 육성 정책의 세계 최고의 전문가이다.
네. 네.
우리가 이거를 배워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늘 아래 대기업이 어느 날 하늘 아래서 뚝 떨어진 게 아니고 소기업, 가족 규모의 기업으로부터 중소기업을 거쳐서 이게 성장해온 과정이다.
그런 게 아니죠. 바로 그겁니다.
네.
아니 예를 들면은 삼성이 어디서 출발했어요? 저 대구 뒷골목에 삼성상회.
네, 미국 상회.
예, 사십, 사십 몇 년에 이제 사십육 년에 몇 년 출발했던 거예요.
네. 네. 예.
사, 그 좀, 그 좀 삼십 년대야.
네.
그건 일제시대입니다만.
네.
아, 현대는 사십칠 년, 사십육 년에 쌀, 쌀 장사하고 말이야.
네.
어? 자동차 수리공장하고 뭐 이러던 게 그냥 이십 년 만에 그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네.
대우, 실업, 대우그룹이라는 건 천구백육십팔 년이죠. 아무것도 없는 데서 오백만 원, 오백만 원 가지고 수출하기 시작해가지고 만들어진 거 아니에요.
책상 하나 놓고, 네. 네.
이게 요만한 조그만 기업들이 정부의 정책에 따라서 노력하면서 정부가 지원 정책을 하면서 중소기업이 대기업으로 된 거지.
네.
오늘 갑자기 박정희가 신재벌 정책을 써가지고 재벌을 딱 만들어낸 게 아니다.
네.
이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그런 면에서 세계사적인 그 연구 가치가 있는 인물입니다만은, 근데 표지 사진은 좀 모내기 하는 사진을 쓰셨네요.
예, 그러니까 이분은요, 뭐 어떤 사진 뭐 이게 출판사에서 이렇게 했는데 뭐 손을 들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있는 것 중에 이걸 했다는데 저는 이걸 어떻게 해석하느냐.
이렇게 밀짚 모자를 쓰고. 네. 네. 네.
박정희 대통령은요, 경제라고 하는 정원을 손수 가꾼 사람이에요.
이게, 이게 정원을 가꾸는 거예요.
아, 네. 네.
이게, 이게 말하자면 고속도로를 올 때도 본인이 다 예?
일일이 설계도 그리고 네.
설계를 다 하고 이 헬리콥터를 타고 그 저 덜덜덜거리는 헬리콥터를 타고 다 했죠. 저 산업공단을 만들 때도 다 현재가 이 사람은 이제 gardening 정원사 역할을 한 사람이에요.
네. 네.
한국 경제의 정원사였죠. 바로 이게 저는 그거를 보여주는 모네, 모내기지만은 뭐 저 농촌 개발도 새마을 운동을 직접 그게 가서 막걸리 마시, 마시고 모내기 하면서 다 한 거 아니에요.
아, 그것을 상징하는 네. 네. 네.
이게 저는 아주 철저한 gardener, 이, 이, 저 정원사였다. 성공적인 그렇게 봅니다.
어떤 분들은 대한민국 국민이 똑똑했기 때문에 박정희 대통령 없었어도 경제개발했을 것이다, 이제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이 얘기 안 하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민주화 운동도 한국 사람이 똑똑했기 때문에 리더가 없, 없이 가능했던 거 아니냐. 그럼 이제 대답을 잘 안 하시고, 두 번째는 그러면은 다른 나라에서는 왜 성공 사례가 보이지 않느냐.
<laughs> 네. 그렇죠.
네.
네.
여기에 대해서는 대답 잘 안 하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박정희를 통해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경제학이라는 학문은 이미 다 알려진 학문이에요. 후진국에도 경제학 박사들 많고 선진국에도 많고요.
그렇습니다. 네.
후진국 사람들 만나면요, 우리가 저 세계은행이나 뭐 경제학에서 얘기하는 거 다 해봐도 잘 안 됩니다.
네.
근데 한국은, 한국은 어떻게 이렇게 됐죠?
어떻게 한국만, 네. 네.
근데 놀라운 것은요, 우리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한국은 경제정책이 많은 경우에 경제학이 하지 말라는 걸 했어요. 좀 놀라운 일이죠.
아, 그렇군요. 네.
산업정책도 그렇고 뭐 이런 식의 정책 하지 말라고 그러죠.
네.
뭐 뭘 하라고 그러는지 알아요? 문 열어놓고 외국 자본 들어오게 많이 만들고, 어, 내가 교육, 교육이나 열심히 시키고, 어?
어, 그리고 내수, 뭐, 예, 예. 예.
그리고 가만 앉아있으면 뭐 알앤디 투자나 해주고 가만 앉아있으면 경제가 잘 됩니다.
네.
이런 얘기인데, no, no.
네.
그래서 되는 나라가 없습니다. 많은 경우에 그 소위 경제학이 박정희를 잘 설명을 못하는 거죠. 왜냐하면 경제학이 하라고 그런 거를 이, 이 경제학 교과서를 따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후진국에서 오면, 아니, 박정희는 경제학 교과서 따르지도 않았는데 이게 잘 됐는데.
네. 그랬는데 성공이라는 모델은 지금 대한민국으로 딱 구현이 돼 있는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아주 중요한 하나의 근거입니다, 우리가.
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통해서 세계 경제학계가 각성하고 한국의 경험을 기초로 해서 새 경제학 교과서를 다시 써야 된다고 하는 주장을 제가 여기서 했습니다.
네. 결국 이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론을 말로 얘기하고 글로 적기는 쉽지만 현실에서 성공적인 모델을 보여준 경우는 너무너무 어렵고, 그런 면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위대한 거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경제학이라는 건 이론이지만 제가 좀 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그 이론을 현실하고 너무 동떨어져 있어요.
네. 네.
너무 추상화되고.
그렇죠? 그럼 실제 경제학은 실사구실해야 돼요.
네.
현실의 실제 경험을 기초로 해서 경제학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현재 경제학은 그 경험과 너무 떨어져 있기 때문에 후진국에서는 경제학 교과서대로 하면 안 된다고들 다 생각하는 거예요.
네.
안 되는 그 경험을 지난 오륙십 년 동안 다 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후진, 선진국도 마찬가지예요. 선진국도 잘 산다고 그래가지고 뭐 여러 가지 복지도 하고 동반성장한다고 다 했는데 한 오십 년 하고 나니까 오늘날 다 어렵잖아요.
네. 예.
이게 지금 선진국, 후진국이 전부 다 동반성장이 안 되고 성장이 안 되고 동반성장이 안 되는 게 가장 큰 문제인데 지난 백 년을 쫙 놓고 보면 지구상에서 놀랍게도 동반성장을 한 이십, 이십, 삼십 년 동안 이룬 나라는 우리나라였더라 이거예요.
네. 네. 그런 면에서 이 책이 전 세계인들이 네, 전 세계인들의 교과서로 쓰이고 박정희라는 인물에 대한 재발견으로 나가는 통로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교과서야. 교과서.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예.
네, 책도 많이 팔렸으면 좋겠습니다.
뭐, 뭐, 값이 싸니까요.
네, 네.
어, 뭐, 많이 팔, 팔리길 바랍니다. 한 팔천 원인가?
아, 팔천구백 원이네요.
팔천, 팔천구백 원 좀 쌀 거예요, 이보다는.
네, 네, 예.
그러니까 우리 젊은 사람들, 뭐, 독자분들, 뭐, 가능하면 많이 사보세요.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